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루마니아 폴란드 전차부대 견학 후 K two 도입 결정 이런 주제와 러시아의 러시아군 신분으로 파병된 북한군이 일부 지역에서 대량 살상 피해를 봐서 후퇴했다는 소식, 그리고 필리핀 육군이 타이푼 발사 훈련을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루마니아가 자국의 오래된 무기들을 폐기하고 새로운 무기를 전력화를 하는데 그 중에 한국산 무기가 상당수 도입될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미 신궁과 케이 나인은 도입이 결정됐고 도입이 끝났고 뭐 이런 상황이고, 지금 K two 전차와 천궁 같은 무기체계도 상당히 이야기가 오래 진행됐습니다. 특히 K two 흑표 전차는 작년 오월에 루마니아 현지에서 사격 시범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격 시범도 하루 일정을 줄여서 빨리 끝냈는데 더 이상 볼 게 없다, 이런 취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루마니아는 무기 도입을 현금으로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일단 예산이 배정돼야지 무기 도입에 대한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폴란드 같은 나라는 한국 무기가 백 퍼센트 차관 또는 보증으로 진행되고 있지만 루마니아는 자국의 국방 예산이 편성되면은 그때 도입 계약을 하기 때문에 아마도 올해 루마니아의 K two 흑표전차 도입 계약이 달성될 걸로 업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루마니아가 현금을 주고 K two 흑표 전차를 도입하기 때문에 당연히 현지 생산 그리고 기술 이전을 요구하는 겁니다. 루마니아가 도입할 전차의 물량은 대략 삼백 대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중에 쉰네 대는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전차와 군함 전차 열다섯 대로 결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물량이 약 이백오십 대 정도가 되는데, 이 물량을 K two 흑표 전차로 채울 것이냐 아니면은 K two 흑표 전차와 또 다른 전차를 도입하느냐, 이 문제는 아직 확실하게 가려지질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또 다른 전차라는 것은 독일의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 신형 전차를 말하는 것인데, 문제는 독일 전차가 가격도 상당히 비싼 데다가 언제 루마니아에 도착될지 이게 확신이 서지 않을 정도로 납품이 굉장히 더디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루마니아 측에서는 한국 현대로템에다가 루마니아에서 생산을 하게 되면은 전차에 쓰이는 소재, 부품, 장비 제조들을 현지 업체들이 할 수 있게 해달라, 이런 구체적인 이야기까지 한 걸로 봐서는 상당히 협상이 많이 진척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루마니아에 도입이 결정되어서 계약이 체결이 끝났기 때문에 현대로템의 K two 흑표 전차도 도입이 될 걸로 낙관하고 있는데, 그 후문에는 폴란드에서 나토 훈련에 참가한 K two 흑표 전차 부대가 유일하게 대평원의 뻘밭을 통과한 전차로 알려진 다음에 루마니아 군 관계자가 폴란드 전차 부대를 방문해서 내용을 다 확인을 했다, 이런 후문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현지에서 생산할 경우에 소재와 부품, 장비들을 현지 업체들이 직접 조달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청을 한 걸로 봐서는 올 일, 사분기 안에 계약이 이루어질 걸로 보인다는 현지 관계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루마니아에서 흑표전차가 계약이 끝나게 되면은 유럽에는 폴란드와 루마니아가 한국산 전차를 운영하는 나라로 등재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우크라이나 쿠르스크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과 전투를 벌이고 있는 북한군이 많은 사상자가 발생해서 그 지역 전선 일부에서 북한군이 철수를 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북한군은 러시아에서 북한군의 신분으로 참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러시아군으로 신분을 다 세탁을 한 다음에 러시아군으로 참전을 하고 있는 용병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야기를 제대로 하는 언론이 단 한 군데도 없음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북한군이 대량으로 사상자가 발생하게 되면은 북한에는 더 많은 돈이 유입되게 되어 있는 장치가 이미 마련되어 있다는 말씀을 본 채널에서 알려드린 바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은 어제부터 필리핀군이 타이폰 중장거리 미사일 발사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타이폰 중장거리 미사일 발사 시스템은 단순하게 한 가지 미사일만 발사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여러 가지 미사일이 다 운용이 되는 그런 특수한 시스템인데 에스엠 식스도 발사 가능합니다. 그리고 토마호크 블록 파이브까지 발사가 가능해서 인근의 주둔해 있는 중국군에게는 큰 위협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주둔해 있는 필리핀 해군 함정 전체에는 최근에 잠수함 탐지 시스템이 다 장착돼 있고, 한국의 현대중공업에서 건조돼 가지고 필리핀에 속속 도착하고 있는 한국산 함정들에는 최신 잠수함 탐지 장치들이 장착돼 있어서 필리핀이 미국과 함께 본격적으로 중국 해군을 상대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